안녕하세요. 캡토커바웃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조명진입니다. 오늘 전기와 관련된 유익하고 재밌는 이야기들 전문가분들 모시고 다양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전기정보공학부에서 그 전력계통 관련해서 학생들 가르치고 있는 이규섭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한국전력공사는 전기를 비용 효율적으로 안전하게 공급하기 위한 연구를 지속해오고 있습니다. 저는 한전전력연구원에서 현재와 미래를 잇는 에너지 R&D 전략을 수립하고 또 그 기술들이 현장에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지 적용될지를 고민하고 있는 부장 이환익입니다.
부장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상상력의 한계가 기술의 한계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저는 한전 기술의 꽃, 기술전략 부장을 맡고 있고요. 현재 DCTF 팀장 그리고 파로스 신기술 사업화의 팀장을 맡고 있는 기술전략부장 김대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멋진 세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 주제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바로 한전의 신기술입니다. 와, 주제부터 멋있어요. 신기술. 저는 이 신자 들어가면 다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쇼핑할 때도 신상품 좋아하고 또 음악 들을 때도 신곡을 먼저 듣는데 기술 중에서도 오늘 또 신기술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사실 문과 출신이에요. 그래서 기술해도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신기술하니까 좀 걱정이 되거든요. 좀 쉽고 재밌게 오늘 이야기 좀 풀어주실 준비 되셨을까요?
예, 준비됐습니다.
준비되셨을까요? <laughs> 그럼 제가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기술에 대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먼저 전기가 우리 각 가정에 어떻게 공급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볼까 해요. 우리 전문가분들은 당연히 잘 알고 계시겠지만 저를 포함해서 그냥 일반 시민분들은 사실 그냥 더우면 에어컨 전원 켜서 틀고 어두우면 스위치 켜서 불 켜고 이 정도만 알고 계시거든요. 이 전기가 어떻게 공급이 되는 건가요?
아, 예, 아주 좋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원래 전기 공급이라는 부분을 아셔야 신기술이라는 것도 이해하기 쉬웠을 것 같아서 전기 공급의 원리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네, 전기를 이제 생산하는 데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이제 전기가 생산되면 이 전기가 이제 소비자들까지 이제 전달이 돼야 될 텐데, 이럴 때 송전, 변전, 배전 세 가지 단계를 거쳐서 소비자들까지 전기가 전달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전기는 높은 전압으로 변환돼서 송전선로를 타고 변전소로 이제 흘러가게 되는데요.
네.
이렇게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기가 송전선로를 타고 흐르는 그 과정을 송전이라고 합니다.
송전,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돈을 보낼 때 송금이라고 하는 것처럼 전기를 보낼 때 송전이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네. 전기를 보내는 송전. 쉽네요. 그 다음엔 어떻게 진행이 되죠?
예, 이렇게 이제 도착한 전기는 결국은 어떤 과정을 거쳐야 소비자로 전달되겠죠. 이때 전압을 낮추는 행위, 이게 변전이라고 하는데요.
네.
변전소에서는 전기를 배전하기 위한 단계로 낮추는 변전의 과정을 거치는데 이 변할 변자를 써서 변전이라고 합니다.
네. 송전을 시켜서 변전소에서 변전을 시킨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좀 궁금한 게요. 왜 굳이 이 변전의 과정이 필요한 거죠? 사실 전압은 높을수록 좋은 거 아니에요?
네, 사실 저희가 송전을 할 때 전압을 왜 높게 보내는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네.
전압이 높아지면 그만큼 이제 전류가 줄어들기 때문에 손실이 감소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높은 전압으로 송전을 하게 되는데, 이 높은 전압을 우리가 그냥 바로 사용을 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기기들에 이제 큰 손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전압으로 낮춰주는 이제 변전의 단계를 거쳐서 이제 배전을 해야 되는 겁니다.
네, 이건 오늘 처음 알았네요. 그러니까 안전을 위해서라도 변전소에서 변전의 과정을 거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 다음 단계는 어떻게 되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변전된 전기가 배전선로를 타고 각 가정이나 공장 그리고 고객 쪽으로 전송이 되는 과정을 거치는데요. 이때 배자는 나눌 배자, 그러니까 전기를 고객에게 나눠준다, 배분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제일 간단하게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전기를 나눠주는 배전이 마지막 단계였군요. 근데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이 전기가 어떻게 공급이 되는지 배워본 것 같은데 한전의 신기술을 배워볼 자격이 좀 주어졌을까요? <laughs> 네.
자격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제 그 어찌됐든 전기가 어떻게 전달되는지까지 이해를 하셨으니까 이제 신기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첫 번째 신기술은 제가 좀 이제 먼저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첫 번째 기술을 소개하기 전에 저희 이제 아나운서님께 질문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거죠?
네, 저희가 이제 그 치료를 받을 때 혹시 최고의 치료가 뭔지 알고 계시나요?
최고의 치료 좀 어려운데 치료 아무래도 치료가 필요하기 전에 예방하는 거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신기술은 이런 그 전력 시스템에 적용되는 어떤 예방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제 영어로는 이제 SEDA라고 얘기하는데요.
세다?
한국말로는 이제 예방 진단 솔루션, 그리고 아니면 이제 변전 예방 진단 시스템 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예방을 하는 게 가장 이제 좋은 방법인데, 이런 변전소에 있는 설비들이 이제 그 고장이 나게 된다면 이제 크게는 이제 정전까지 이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변전소에 있는 설비들을 예방을 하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이러한 기술을 이제 SEDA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너무나 필요한 기술인 것 같아요. 그럼 이 SEDA가 개발되기 전에는 과거엔 어떻게 관리했죠?
네, 과거에는 설비 진단을 위해서 일정 주기별로 현장에 나가서 이제 진단을 하거나 고장이 예기치 못하게 발생하는 경우는 사후에 정비하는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요. 다들 예상하시겠지만 사후에 한다라는 거는 과대한 이제 보수 비용이 좀 들기도 하고요. 사회적 비용이 수반되는 정전이라는 문제가 좀 발생하기도 합니다.
네, 아무래도 소 잃고 외양간 고치면 너무 늦었죠.
그렇죠. 이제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사실 좀 비슷한 표현인데요.
네.
이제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게 되면 이제 소도 다시 데려와야 되고 이제 외양간도 고쳐야 되니까 사실 돈이 이제 너무 많이 들겠죠.
맞아요. 맞아요. 어마어마하게 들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게 중요하고, 이제 한전도 이제 2021년에 이런 이제 SEDA를 도입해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 네.
그래서 SEDA는 이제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변전소 안에 있는 가장 주요한 설비가 이제 변압기랑 이제 개폐 장치인데요.
네.
이런 장치들의 총 6종의 이제 센서를 설치를 해서 이거를 이제 감시해서 이상 유무를 판단하는 이제 이런 종합 예방 진단 시스템을 얘기합니다.
네. 네.
예, 현재 SEDA는 저희가 도입하고 기술 개발을 하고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변전소에 전체적으로 90% 이상 설치를 완료했고요.
네. 네.
예, 향후 2034년까지 전체 변전소에 SEDA 시스템을 설치를 완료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SEDA 시스템을 통해서 기존의 오프라인 방식의 진단 방식에서 온라인으로 실시간으로 예방 진단이 가능한 형태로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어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너무 좋은데요?
그렇죠. 이렇게 온라인 예방 진단 시스템으로 바뀌게 되면 이제 가장 크게 두 가지 장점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첫 번째는 이제 24시간 이제 감시가 가능해질 거고요.
네, 그렇겠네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그 문제가 발생했을 때 바로 이제 이상 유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신속한 조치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한전에서는 이 SEDA를 이제 그 전력 설비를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대표적인 기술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요, 실제로 현재 이 기술이 도입이 돼서 나름 상용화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좀 현재까지 유의미한 그런 결과가 나온 게 있을까요?
22년도에 예방진단 솔루션을 도입한 이래로 24년도에는 원전 분야에도 이 기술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이 SEDA가 결국은 정전 예방이나 고장을 미리 예측하고 발견함으로써 이 고장 예방을 매년 15건 이상 줄이고 있고요.
오, 네네.
예산 절감도 약 400억 이상 발생하고 있습니다.
400억 원이요?
네.
어마어마하네요.
네, 이 기술을 하루아침에 개발한 건 아니고요.
네.
저희 한전에서 30여 년 동안 기술 개발 고도화를 통해서 지금 이렇게 세계적인 수준의 예방진단 기술을 확보한 것이고요.
네.
2022년 효성중공업과 기술 상용화를 위한 MOU를 체결했고, 24년에는 방금 말씀하신 한전의 SEDA 기술하고 이제 효성중공업의 자산관리 기술을 갖다가 접목해서 AI 기반으로 예방진단을 하고 그 다음에 자산관리하는 통합 시스템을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 기술이 지난 12월에 코트라 주관 사업을 통해서 말레이시아의 사바주 전력사에 수출한 쾌거도 있습니다.
오. 와, 그러면 이 우리의 기술이 실제로 수출이 되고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엄청난데요? 우리 박수 한번 치고 갈까요? 네. <laughs> 우리끼리라도 이렇게 으쌰으쌰 응원하면서 가야 됩니다. 앞으로가 더 궁금해지는데 이 SEDA 기술 좀 계획이 있을까요?
SEDA 기술을 LS 일렉트릭과 지금 기술 개발을 하고 있고요. 향후에 이 AI와 접목된 이 시스템이 중동이나 동남아시아로 수출되면 이 기술 자체가 상당히 매력적으로 각광을 받을 수 있을 거라 보입니다.
네.